자, 정면부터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볼까요? 자, 몸 틀어서 왼쪽이요. 자, 여원 씨 손인사도 해주세요. 손인사. 하트도 할까요? 하트. 자, 여원 씨 트로피에 키스 하는 척 해주세요.
키스요?
네, 하는 척, 척만. 네, 인터뷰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그래도 이렇게 의미 있는 자리에서 상을 수상하시게 되셨는데요. 수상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정말 저희 현장이 영하 17도에서 계속 야외에서 고되게 촬영을 했기 때문에 엄청 힘든 현장이기는 했었었는데, 그래도 주어진 거 이상을 해내는 그 스태프분들이 한마음으로 뭉치면 정말 작품이 너무 풍요로워지는구나라는 것을 이번 작품을 통해서 배웠고요. 그래서 너무나 많이 느꼈던 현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수상의 영광을 하얀 차를 탄 여자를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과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